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일 절에서 팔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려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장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하나님은 첫째 달 초하루, 즉 새해를 맞는 첫날에 성막을 세우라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의 완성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막에 필요한 모든 기구가 완성되자 하나님은 이것들이 있어야 될 곳을 일러주시고 모세를 통하여 이 기구들이 제 위치에 놓이게 하십니다. 이를 통해 무질서와 혼돈으로 가득한 광야 한복판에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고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을 중심으로 삼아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새로운 삶을 시작케 하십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읽겠습니다. 또 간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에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성막과 기물들의 간유를 바르는 내용입니다. 성막 안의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 간유를 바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성막 안에 배정하시고 또 간유로 거룩하게 구별하실 때 이 모든 기구가 존재의 이유와 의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가운데 부르셨고 구원하셨기에 의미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십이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 부음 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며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은 아론과 제사장들에게 간유를 붓는 내용입니다. 제사장 위임식은 그 절차가 매우 복잡하고 거기서 다양한 제물들이 바쳐지며 독특한 의례들이 거행됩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은 이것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오래 걸리는 제사장 위임식의 모든 내용을 본문을 생략하고 간단히 그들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도록 했다라고 보고합니다. 이것은 제사장 위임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간유를 그들에게 바르는 일, 즉 기름 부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지도자인 모세는 명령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도 또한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종으로 여호와의 명령을 성실히 수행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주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람을 세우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라고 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모세에게 성막에서 사용될 기구들을 제자리에 배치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간유를 가져다가 그 모든 성막의 기구들에 바르는 예식을 거행했고 또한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가서 물로 씻기고 제사장의 옷을 입힌 후 기름을 발랐습니다. 하나님은 적시에, 적소에 적합하게 사람을 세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원하는 자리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워진 사람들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